강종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후크엔터테인먼트의 박민영과 열애설이 터지고 한남동 월세 2,500만원짜리 고급 빌라에 살고 있고 슈퍼카를 여러 대 끌고 있고 5억 원 상당의 리차드 밀 시계도 차고 있고 생일 파티 때는 클럽에서 하루에 술값으로만 1억을 쓰고 명함에는 3개의 상장사와 빗썸라이브의 회장이라고 나와 있는 사람입니다.
한남동 슈퍼 생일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강종현은 현재 채무가 120억 원이 넘는 상태인데 본인은 가진 돈이 한 푼도 없다면서 채무 상환을 이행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강종현이 돈이 없다고 하는 말은 어찌 보면 구라가 아닙니다. 실제로 강종현은 본인 앞으로 잡힌 재산이 한 푼도 없는 그지가 맞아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강종현이 지금까지 초호화 생활을 누려올 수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강종현의 인생을 샅샅이 파헤쳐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번 영상에서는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사채, 콜옵션 등등 어려운 용어들이 다수 등장해요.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화면상으로 필요한 용어들에 대해서 모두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용어를 어느 정도 이해하신 상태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강종현의 명함을 보면 버킷스튜디오, 인바이오젠, 비덴트라는 세 개의 상장사와 빗썸라이브의 회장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강종현은 이 네 개의 기업들의 숨은 회장이라고 불립니다. 왜냐? 해당 기업 내에서는 강종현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 강종현이 마치 실소유주처럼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강종현은 어쩌다가 숨은 회장이 된 걸까요? 먼저 강종현은 2013년 대광올레통신이라는 폰팔이 대리점을 운영했었는데 그 당시 KT 결산 집계표를 위조해서 KT 캐피탈로부터 약 35억 원을 대출받아 편취했었습니다. 그래서 사기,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로 기소가 됐고 결국 징역 2년 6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아 깜빵에 갔었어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KT 캐피탈은 강종현한테 대출해준 35억 중에서 20억을 회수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세청의 법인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을 보면 강종현의 폰팔이 사업을 접으면서 납입하지 않았던 세금 13억 9,600만 원이 현재까지도 미납된 상태라고 나오고 있어요. 또한 강종현은 2014년 동부증권으로부터 세 차례에 걸쳐서 대광올레통신 법인 명의로 100억의 대출을 받았었는데 현재까지도 채무를 갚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해서 강종현은 2014년부터 지금까지 금융사로부터 약 120억 원의 빚이 있는 상태이면서 국가의 세금 13억 원을 미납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용불량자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명의로 재산이 잡히는 순간 그 돈은 강제 집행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강종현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초호화 생활을 이어왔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초호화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강종현에 대해서 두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종현이 지금까지 갚지 않은 채무를 은닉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강종현이 계속해서 억대 소비를 할 수 있을 만큼 현재도 돈을 벌고 있지만 자신의 채무와 세금을 상환하지 않으려고 차명 계좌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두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강종현과 관련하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먼저 강종현의 이야기는 잠깐 접어두고 강종현의 여동생 강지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주식회사 이니셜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는 강지연이 대표이면서 지분 100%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니셜과 별개로 비트갤럭시아라는 투자조합 회사가 따로 있는데 비트갤럭시아는 버킷스튜디오, 인바이오젠, 비덴트라는 세 개의 상장사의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지주회사이고 여기서 비덴트는 빗썸홀딩스의 지분 34.2%를 가지고 있는 지주회사예요. 자, 그런데 강지연이 비트갤럭시아의 주식 38.7%를 대략 232억에 사오게 되면서 그렇게 강지연은 비트갤럭시아의 최대 주주이자 대표가 됐습니다. 그 말은 즉 비트갤럭시아의 밑으로 연결된 세 개의 상장사의 경영권자이자 빗썸홀딩스의 주식을 38.7%나 가진 사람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요. 그 당시 강지연이 대표로 있던 주식회사 이니셜은 자본금이 2억 원, 매출액이 47억 원, 당기순이익이 7천만 원밖에 되지 않는 회사였습니다. 회사의 모든 자산을 끌어다가 공격적인 기업 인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230억이라는 돈을 가용하기엔 택도 없어 보이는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회사 이니셜이 비트갤럭시아를 인수하기 위해서 사용한 232억은 강지연 본인이 가지고 있던 개인 자금에서 나온 돈이거나 강지연이 외부에서 끌어다 쓴 돈이라고 보여지는 상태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강지연한테 강종현의 은닉 자금이 흘러들어갔을 것이다고요. 두 번째는 강지연이 무자본 M&A를 통해서 비트갤럭시아를 인수했을 것이다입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는 둘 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강종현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번에 저희가 입수하게 된 강종현의 자본시장법위반, 횡령, 배임 혐의에 대한 공소장인데요. 아직 판결이 마무리된 게 아니라 100% 확실한 정보는 아니지만 검찰이 꽤나 상세하게 조사를 해서 작성된 내용이 담겨있는 공소장입니다. 지금부터 이 공소장 내용을 토대로 강종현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지금부터 나오게 될 어려운 용어들에 대해서 개념 정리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알고 계시면 경제 공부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용어들이니까 해당 용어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일시정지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쉽게 이해하게끔 만들어드리려고 노력해봤습니다. 자, 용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강종현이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해왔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2020년 8월 강종현은 강지연이 대표로 있는 이니셜을 통해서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의 지분을 매입한 뒤에 코스닥 및 코스피 상장기업인 버킷스튜디오, 인바이오젠, 비덴트의 경영권을 확보했습니다. 이때 강종현이 가져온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의 지분은 38.7%로 경영권을 견고히 가져가기엔 상당히 애매한 수준이었어요. 이에 강종현은 이니셜 투자조합의 지분을 더 사들여서 경영권을 더욱 견고히 가져가기로 결심을 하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이때 강종현한테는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의 지분을 추가로 인수할 만한 자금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종현은 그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위험한 짓을 감행하기 시작해요. 그 위험한 짓은 바로 무자본 M&A에 대한 기획입니다. 무자본 M&A는 쉽게 말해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회사를 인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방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먼저 강종현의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의 지분을 인수한 지 한 달이 지난 2020년 9월 이니셜 1호 투자조합 밑에 딸려있는 3개의 상장사 명의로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사채가 대량 발행되기 시작합니다. 그 말은 즉 3개의 상장사로 투자금이 크게 들어와서 사채가 발행됐다는 건데, 이게 겉으로만 보면 호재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상을 알고 보면 호재가 아니었어요.
왜냐? 일단 2021년 5월 28일 버킷스튜디오의 제10회차 전환사채 발행에 강종현이 지배하고 있는 회사 가장 밑단에 있는 비덴트가 출자를 하게 되면서 비덴트는 버킷스튜디오에 대한 전환사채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1년이 조금 더 지난 2022년 7월 26일 강종현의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이 보유하고 있던 버킷스튜디오의 주식 658만 5,878주를 강종현이 차명으로 보유하고 있었던 계좌들에 몰래 출고하고 2022년 8월 8일 애체 1호 조합이라는 회사가 버킷스튜디오에 300억 규모로 유상증자를 한다고 공시해 주가를 띄운 뒤에 2022년 8월 9일부터 8월 11일까지 차명으로 옮긴 주식의 거의 대부분을 매도해서 약 207억 원을 챙겼어요. 그리고 2022년 8월 11일 강종현은 그 매도 자금 207억을 이용해서 차명 계좌로 비덴트가 보유 중이었던 버킷스튜디오 제10회차 전환사채를 126억이라는 매우 싼 가격으로 양수합니다. 그 상태로 한 달 반이 지난 2022년 9월 29일 강종현은 차명 계좌로 양수한 버킷스튜디오 전환사채에 대한 전환권을 행사하면서 가지고 있던 채권을 버킷스튜디오의 주식으로 전환한 뒤에 2022년 10월 17일 그 전환한 주식을 차명 계좌에서 이니셜 1호 투자조합 증권계좌로 대체 입고했어요. 그렇게 강종현은 버킷스튜디오가 발행한 제10회차 전환사채와 차명계좌를 통해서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이 보유한 버킷스튜디오의 지분을 단 요만큼도 잃지 않은 채로 대략 81억 원을 편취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자본시장법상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뭐가 있냐? 첫 번째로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이 가지고 있던 버킷스튜디오의 지분 8.95%를 차명계좌로 옮길 때 지분 1% 이상이 변동했기 때문에 이를 공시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주식을 팔기 전 주가가 떨어질 게 뻔하기 때문에 이를 은폐한 것. 두 번째로 비덴트가 갖고 있던 전환사채를 차명계좌로 옮길 때 강종현과 관련 있는 특수관계자에게 옮겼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주식을 팔기 전 주가가 떨어질 게 뻔하기 때문에 제3자에게 양도한 것처럼 거짓 공시한 것. 세 번째로 유상증자를 한다던 애체 1호 조합은 강종현이 차명으로 설립한 회사인데다가 유상증자를 할 구체적 계획조차 없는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제3자에게 거액의 투자금이 들어오는 것처럼 거짓 호재를 퍼뜨린 것. 네 번째로 차명계좌를 통해 버킷스튜디오의 주식을 출고한 뒤 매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개미 투자자를 속이기 위해 이를 공시하지 않은 것. 다섯 번째로 차명계좌로 양수한 버킷스튜디오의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 대체 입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개미 투자자를 속이기 위해 이를 공시하지 않은 것. 이렇게 다섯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강종현은 이런 수법으로 이번 한 번만 장난친 게 아닙니다. 버킷스튜디오의 제6회차, 8회차, 9회차, 10회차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동일한 방식으로 꾸준히 부당이득을 챙겨왔어요. 그렇게 1년간 진행됐던 총 4번의 장난질에서 강종현은 총 266억 수준의 부당이득을 챙겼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강종현식 무자본 M&A의 시작일 뿐이었어요. 2021년 12월 1일 강종현은 아이어스 투자조합과 초록뱀 헬스케어가 보유하고 있던 제8회차 버킷스튜디오 전환사채에 대해서 콜옵션 행사자를 제3자인 이니셜 1호 투자조합으로 지정하고 2022년 3월 25일 아이지비전이 보유하고 있던 버킷스튜디오 제9회차 전환사채에 대해서 콜옵션 행사자를 제3자인 에즈모나 투자조합으로 지정하고 2022년 5월 26일 빗썸코리아가 보유하고 있던 버킷스튜디오 제10회차 전환사채에 대해서 콜옵션 행사자를 제3자인 초록뱀 이커머스 신기술조합으로 지정하고 동일한 날 비덴트가 보유하고 있던 버킷스튜디오 제10회차 전환사채에 대해서 콜옵션 행사자를 제3자인 초록뱀 이커머스 신기술조합과 밸류애드 파트너스로 지정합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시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전환권 행사가 가능한 버킷스튜디오의 전환사채를 강종현이 버킷스튜디오가 아닌 제3자에게 무상으로 넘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니셜 1호 투자조합에는 134억 원 상당의 이익이 만들어졌고 에즈모나 투자조합, 초록뱀 이커머스 신기술조합, 밸류애드 파트너스에는 약 97억 원의 이익이 만들어졌고 버킷스튜디오에는 이 둘을 합한 금액인 231억 상당의 손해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강종현은 버킷스튜디오에 대한 배임 혐의를 빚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는 이상한 점이 있어요.
강종현의 지시로 버킷스튜디오가 손해를 보는 대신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이 이익을 보고 있는 구조는 이 두 회사 모두 강종현이 지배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긴 하지만 뜬금없이 등장한 이 세 개의 회사가 이득을 보고 있는 건 누가 보더라도 뭔가 이상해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더 이상한 건 이 세 개의 회사 모두 초록뱀 그룹의 원영식이라는 사람과 관계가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자, 이 초록뱀 그룹의 원영식은 뒤에서도 계속 나올 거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020년 12월 22일 강종현은 비덴트의 제13, 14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덴트로 모인 전환사채 발행대금 중 일부를 사용해서 비덴트의 명의로 버킷스튜디오의 제10회차 전환사채를 250억에 인수하고, 그렇게 버킷스튜디오로 모인 전환사채 발행대금 중 일부를 사용해서 버킷스튜디오의 명의로 230억 상당의 인바이오젠 전환사채를 취득하고, 최종적으로 인바이오젠이 비덴트의 제15회차 전환사채 발행에 80억을 출자해요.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비덴트가 발행했던 제13, 14회차 전환사채 대금이 버킷스튜디오와 인바이오젠을 통해서 다시 비덴트로 들어온 모양새죠. 우리는 이렇게 각 계열사끼리 서로 출자를 하면서 자본금을 뻥튀기하는 걸 보고 순환출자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게 강종현은 순환출자를 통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비덴트의 자본금을 늘리게 됐어요. 현재 이러한 순환출자 자체를 현행법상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당연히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강종현이 지배하고 있던 비덴트는 빗썸홀딩스의 최대 단일 주주고, 빗썸홀딩스는 빗썸코리아의 지분 73.6%를 확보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빗썸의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강종현이 비덴트의 제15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그 전환사채를 인바이오젠이 인수하자마자 미국의 5대 마진거래소 FTX가 빗썸을 인수하기 위해서 사전 협의 중이라는 기사가 보도되기 시작해요. 마치 누군가 타이밍이라도 재고 호재성 기사를 뿌린 것처럼 말이죠. 아무튼 그런 빗썸에 대한 호재성 기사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니까 한국거래소는 강종현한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조회 공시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 요구에 강종현은 FTX 측과 직접 만나서 FTX가 빗썸을 인수하거나 공동 경영을 하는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함께 검토했다는 식으로 무려 두 차례에 걸쳐서 공시를 했어요. 그렇게 강종현의 엄청난 호재성 공시가 나오자마자 빗썸홀딩스의 단일 최대 주주 비덴트의 주가는 당연히 떡상하게 됐고, 강종현은 가지고 있던 비덴트 제15회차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 전량 매도하면서 약 18억의 부당이득을 챙기게 됩니다. 그리고 초록뱀 원영식의 에즈모나 투자조합도 콜옵션 권리를 부여받음으로써 확보하게 된 비덴트 제15회차 전환사채와 제16회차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한 뒤 전량 매도하면서 약 61억의 부당이득을 챙기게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강종현은 그동안 FTX와 딱 한 번 면담했던 게 끝이었고, 그마저도 지분 매각 관련하여 협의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 말은 즉 강종현과 원영식이 가지고 있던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서 팔기 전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거짓 호재성 공시를 퍼뜨린 거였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짧게 정리해볼게요. 강종현은 옛날에 폰팔이 대리점 사업을 하던 당시 KT캐피탈과 동부증권에 갚지 않은 채무 120억과 국가에 미납한 세금 13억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면서 본인의 명의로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여동생 강지연을 앞세워서 지금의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인 비트갤럭시아 지분 38.7%를 인수해 세계 상장사의 경영권자이자 빗썸홀딩스의 최대 단일 주주가 됐고, 세계의 상장사로 여러 차례 발행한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사채를 본인이 가지고 있는 회사나 차명으로 인수한 뒤에 거짓 호재성 공시와 기사를 퍼뜨려 주가를 부양시키고 파는 식으로 부당이득을 챙겼고, 그 부당이득으로 이니셜 1호 투자조합의 지분 100%를 사들이게 되면서 빗썸코리아로 이어지는 연결고리 최상단 회사의 경영권을 견고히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 말은 즉 강종현은 무자본 M&A에 성공했다는 것이고, 그 무자본 M&A의 성공은 온전히 선량한 개미 투자자들의 손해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매우 매우 역겨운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이 무자본 M&A 과정에서 강종현과 함께 여러 차례 이득을 봤던 사람이 하나 더 있었죠. 바로 초록뱀의 원영식입니다. 강종현이 뜬금없이 제3자인 원영식에게 콜옵션을 지정해줬던 것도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이게 딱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검찰은 현재 이 둘을 공모관계라고 보고 있는데 얘네 둘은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혐의와 공모관계에 대해서 전면 부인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강종현과 원영식 사이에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단순 우연에 의해서 겹쳤던 걸까요? 뭐 상황에 따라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강종현과 원영식의 인연은 단순 이번 일에서만 맺어졌던 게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 검찰의 공소장을 보면 강종현의 회사 자금 중 2억 5천만 원을 차명 계좌로 송금한 다음 박민영의 계좌로 송금해서 박민영의 생활비 등에 이미 사용됐다고 기재돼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거론되고 있는 박민영은 얼마 전 가수 이승기 음원료 슈킹으로 이슈가 돼서 시끌시끌했던 후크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된 연예인이에요. 자, 그런데 후크엔터테인먼트는 어떤 엔터냐? 2021년 초록뱀이 지분 100%를 사들인 초록뱀미디어 산하의 엔터입니다. 그 말은 즉 초록뱀이 후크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한 뒤에 박민영은 소속사 이전을 하게 되면서 갑자기 후크엔터테인먼트로 들어가게 됐고 박민영과 강종현은 갑자기 연인관계가 됐고 강종현과 초록뱀 원영식은 함께 여러 차례 부당이득을 챙겨왔던 것으로 보이고 강종현의 횡령금은 차명 계좌를 거쳐 박민영한테 흘러들어가게 됐고 박민영은 그걸 생활비로 썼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의혹들의 후크엔터테인먼트는 두 번에 걸쳐서 해명문을 내놨는데 이게 또 가관입니다. 첫 번째 해명에서는 박민영이 강종현한테 금전적 제공을 받은 사실이 없다고 했고 박민영이 참고인 조사를 받고 난 뒤 두 번째 해명에서는 박민영의 계좌가 강종현의 차명거래에 이용당했을 뿐 박민영의 생활비로 사용된 게 아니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해명은 일단 검찰의 공소장 내용을 통해서 말도 안 되는 구라라는 게 밝혀졌죠. 그런데 두 번째 해명에서 강종현의 차명거래에 박민영 계좌가 이용당했을 뿐이다? 이건 박민영의 계좌로 강종현의 횡령금이 들어왔다가 나갔다는 뜻인데 횡령금이 박민영의 계좌로 들어올 때는 강종현이 박민영의 계좌번호만 알고 있어도 돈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들어올 수가 있지만 박민영의 계좌로 들어온 횡령금이 차명거래에 이용될 때는 강종현이 박민영의 계좌를 해킹한 게 아닌 이상 박민영이 직접 송금을 해야만 돈이 나갈 수가 있죠. 그 말은 즉 박민영이 이게 불법적인 일에 사용될 것을 알았든 몰랐든 본인의 의사 판단으로 강종현한테 차명 계좌를 제공한 꼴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후크는 공식 입장으로 이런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근거 없이 흠집내기라는 사람들이라고 비판을 하질 않나. 박민영은 개인 인스타에 지긋지긋하다면서 비꼬고 있질 않나. 뭐하는 짓들인지 모르겠어요. 이번 일은 박민영 개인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강종현부터 강지연, 원영식, 후크까지 걸려있는 미친 듯이 거대한 문제예요. 그런데 여기서 후크엔터테인먼트가 제대로 된 해명문 하나 내놓는 게 어려운 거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강종현이 박민영의 계좌를 해킹했었고 박민영도 모르는 사이 차명거래에 박민영 계좌를 이용했었다. 혹은 박민영은 강종현의 도를 넘는 협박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본인의 계좌 정보를 제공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해명문을 내놓고 그 증거들을 제시하면 박민영의 무고함은 완전히 입증될 수가 있어요. 쉽죠? 물론 이 두 가지가 아니라면 그 어떠한 이유를 갖다 붙이든 무고함을 입증하기가 힘들긴 할 겁니다. 아무튼 후크엔터테인먼트 권진영 대표님, 박민영이 지금 드라마를 하나 찍고 있어서 이거 하나 끝날 때까지만 버텨보자는 마인드신 것 같은데 해명을 그따위로 하실 거면 그냥 가만히라도 있는 게 상책이 아닌가 싶어요. 얼마 전 여러 차례 거짓 선동하다가 역풍 맞고 움츠러들으셨던 게 엊그제 같은데 왜 아직도 깨닫질 못하시고 계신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강종현의 사기와 무자본 M&A로 본인의 돈을 이용하지 않고 큰 기업을 집어삼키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좀 복잡하긴 했는데 경제 공부 잘 되셨나요? 그러니까 어디서 갑자기 호재성 공시와 보도가 팍팍 터지기 시작하는 기업이 있다면 끝까지 의심하고 검토한 뒤에 주식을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호갱구조대 김호갱이었습니다.